안녕하세요. 강남의사 피부과 전문의 닥터창입니다. 오늘은 눈꺼풀 필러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 눈꺼풀에도 필러를 맞는다는 얘기 들어보셨나요? 저도 가끔 진료실에서 환자를 보다 보면 눈꺼풀이 푹 꺼진 분들을 만나게 되는데요. 젊은 분들보다는 나이대가 좀 있으신 분들한테 눈꺼풀이 꺼져서 들어가 있는 분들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좀 마른 분들이 더 많은 것 같고요. 그런 분들을 만났을 때 제가 눈꺼풀 필러를 권하게 되는데, 어머, 여기다가도 필러를 맞아요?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눈꺼풀에도 필러를 맞습니다. 눈꺼풀 꺼짐 현상은요, 나이가 들수록 눈꺼풀에 있는 지방 부분이 점차 줄어들면서 눈꺼풀이 푹 들어가면서 꺼져 보이게 되는데요. 이렇게 눈꺼풀이 꺼지면 눈 주변이 퀭하게 들어가 보이고 피곤해 보이는 인상을 줄 수가 있고, 역시 나이가 들어 보이게 됩니다. 따라서 눈꺼풀 필러로 교정을 해주게 되는데요. 꺼진 눈꺼풀이 자연스럽게 차오르기 때문에 환자분들의 만족도는 매우 높은 부위 중에 하나입니다. 대부분이 물어보시는 게, 이렇게 눈꺼풀에 필러 맞으면 위험하지 않나요? 라고 물어보는 분들이 있습니다. 물론 필러가 가지고 있는 기본적인 위험성은 어느 부위나 가지고 있습니다. 어떤 시술이나 어떤 부작용이나 위험성은 가지고 있죠. 필러 시술이 가지고 있는 대표적인 부작용 두 가지가 있죠. 어, 혈관을 막음으로써 생기는 어떤 피부 괴사와 같은 부작용, 그리고 알레르기 반응으로 인해서 생기는 필러에 대한 면역 반응, 이렇게 크게 두 가지 부작용이 있지만 이 부작용에 관해서는 다른 시간에 설명을 드리도록 하고요. 눈꺼풀 필러라고 해서 다른 부위보다 특별히 더 위험하고 한 것은 없습니다. 하지만 눈꺼풀은 굉장히 얇은 부위이고 우리 눈에 조금만 변화가 있어도 우리 눈에 잘 띄는 부위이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서 시술을 해야 합니다. 자칫 과도한 필러가 들어가거나 울퉁불퉁하게 보인다면 굉장히 보기 싫게 결과가 나오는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해서 시술을 해야 하는데요. 눈꺼풀 필러에서 중요한 것은 너무 딱딱하고 무거운 필러를 쓰지 않고 묽고 부드러운 필러를 써서 울퉁불퉁해지거나 과도하게 부어 보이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과도한 교정보다는 단점만 살짝 커버해주는 정도로 교정을 해주는 것이 결과와 만족도가 좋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 눈꺼풀은 굉장히 얇은 곳이기 때문에 필러 후에 사람에 따라 차이는 있지만 붓는 경우가 있습니다. 좀 많이 붓는 경우도 있고요. 아니면 거의 붓지 않는 경우도 있는데, 미리 부을 수 있다는 것을 알고 계시면 시술 후에 갑자기 부어서 놀라는 경우가 없을 것입니다.
반대로 오히려 눈꺼풀이 두툼하신 분들이 있잖아요. 그런 분들 눈꺼풀 두툼한 거를 뺄 수 있나요?
네, 아, 좋은 질문입니다. 눈꺼풀에 있는 지방을 빼지는 않고요. 그 부분을 타이트하게 어, 조일 수는 있습니다. 눈꺼풀이 두툼하게 부어있는 분들의 특징이 눈이 좀 답답하게 보이면서 처져 보입니다. 아, 이러한 경우에는 아이울세라와 같은 시술을 해서 눈꺼풀을 살짝 타이트해지면서 조여지면서 올려줄 수 있는 리프팅 작용을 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런 경우에는 아이울세라를 권해드립니다.
혹시 만약에 시술을 하고 마음에 안 들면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시술 결과가 마음에 들지 않는 경우에는 역시 녹는 필러이기 때문에 우리가 녹일 수를 있습니다. 히알루로니데이스라는 히알루론산을 녹이는 성분을 이용해서 녹일 수도 있고요. 하지만 처음에는 좀 부어 보여서 마음에 안 드는 경우가 간혹 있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러한 경우에는 한 이, 삼 주, 뭐 한 사 주까지도 좀 기다리시면 만족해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반대로 너무 필러가 들어가지 않은 것 같은 경우에도 조금 더 넣을 수가 있나요, 바로?
네, 아, 저는 처음부터 조금 과도하게 채워주는 것보다는요, 약간 부족한 듯하게 채워주는 것을 좀 선호합니다. 왜냐하면 좀 부족한 경우에는 조금 더 채워서 어, 리터치를 하는 것이 최종 결과에 만족도가 더 높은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조금 부어 보여서 걱정을 하기보다는 약간 부족한 듯 보여도 살짝만 채워줘도 어, 실질적으로 보는 인상에는 많은 변화가 있기 때문에 처음에는 소량으로 채워주고 부족하면 살짝 보충하는 방식으로 어, 시술을 하는 것이 어, 결과에 어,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은 눈꺼풀 꺼진 분들을 위해서 눈꺼풀 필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는 분들은 아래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닥터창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